오늘 주님 승천 대축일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40일째 된 날 승천하셨다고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40일째 되는 날이 지난 목요일인데요. 그날이 예수님 승천 대축일인데 그 다음 주일로 이동하여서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주일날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신자들이 모여서 함께 축하하는 것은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기록은 복음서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마태오 복음서는 갈릴래아의 산에서 승천하십니다. 마르코 복음서는 장소의 언급이 없이 승천하셔 하느님의 오른쪽에 앉으셨다 이렇게 합니다. 루카 복음과 사도행전에서는 예루살렘에서 승천하셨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의 올리브 산에 가면 주님 승천 성당이 아주 소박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곳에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남겨놓으셨다고 하는 예수님의 오른쪽 발자국 자국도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오르신 장소는 다르지만 산에서 승천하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의 장소가 다르다고 하여서 예수님의 승천을 의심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승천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승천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셨던 예수님, 즉 인성이 하느님의 신적 영광에 들어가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 승천의 핵심입니다. 복음서 저자들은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역사적 기록보다 예수님의 남기신 말씀에 초점을 맞추려고 그런 의도가 있어서 복음서마다 다르게 기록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복음 내용을 보면 궁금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분부하신 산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뵙고 경배하였습니다. 그러나 의심하는 사람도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 중요한 상황에 의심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저희들이 미사 때 종을 치는 때가 있잖아요. 아주 중요한 순간이죠. 성체 변화. 그때죠. 그래서 집중하고 딴 생각하지 말라는 그런 경각의 종소리죠. 그건 미사에 참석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미사를 하는 사제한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저희도 매일 미사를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다 보면은 잠깐 다른 생각이 들어올 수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은 제자들이 그 중요한 순간에 의심하는 것도 이해가 되는 대목입니다.
의심하다라는 그 그리스어 동사는 디스타조라고 하는데 영어의 doubt, waver와 비슷한 뜻입니다. 그 그리스어 뜻에는 두 방향으로 걷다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한 사람 안에 두 가지 생각이 있고 한편으로는 믿고 예수님 앞에서 엎드려서 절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방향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분열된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 각자의 방황이나 갈등, 모순, 부조리, 표리부동 같은 일관된 삶의 방식을 지켜내지 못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을 탓하기는커녕 그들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큰 사명을 부여합니다. 복음서에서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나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서는데 이번에는 예수님이 몸소 제자들에게 다가가는 아주 드문 장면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백성을 내 제자로 삼아라. 그들 중에는 아직도 의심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못한 사람이 있었음에도 어떻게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그 가르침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던 십자가 아래서 오합지졸의 모습을 보였던 제자들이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오늘 복음의 마지막 말씀이면서 마태복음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의 심경은 나는 부족하지만 당신이 함께 하시니 당신의 도우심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을 것 같습니다. 서품 미사에 보면은 주교님께서 훈시를 하시고 난 다음에 묻고 대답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서품 받을 사람들이요. 그 질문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봉사직을 잘 수행하겠습니까? 이렇게 주교님이 물으시면은 서품 받을 사람이 잘 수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사를 잘 거행하겠습니까? 네, 잘 거행하겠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하느님의 자비를 간구하겠습니까? 그러면 네, 간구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은 이렇습니다. 자신을 제물로 바치는 것에 대해서 하느님께 봉헌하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네, 봉헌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합니다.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봉헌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하느님께 의지하면서 그 일을 해 나가겠다는 그런 약속인 거죠. 그래서 아마 제자들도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이 말씀에 힘입어서 그 일을 수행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일학교 어린이 둘이서 나눈 대화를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어린이가 친구에게 묻습니다. 너는 왜 성당에 다녀? 이렇게 물으니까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신부님들의 행동이 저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0년이나 망하지 않은 것을 보면 예사롭지 않은 어떤 힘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어린이답지 않은 대답인데, 이건 제가 동경에 있을 때 주일학교 어린이 신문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사롭지 않은 아주 큰 힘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옹이 말년에 남긴 글이 있습니다. 센트헬레나 회상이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많은 분들이 나폴레옹에 대해서 잘 아시지만 나폴레옹이 유럽을 지배할 때 교황 비오 7세를 3년간 동안이나 납치해서 감금했었습니다. 그 나폴레옹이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알렉산더, 시저, 샤를마뉴 대제, 그리고 나는 위대한 왕국을 건설했다. 나의 표정, 나의 목소리, 내 말의 영향력은 내가 통치한 백성들의 열렬한 희생으로 빛이 났다. 그러나 우리가 사라지면 우리의 왕국은 이름만 남는 공허한 메아리일 뿐. 그런 반면에 사랑으로 그의 왕국을 세운 정복자가 있다. 그는 군대도 영토도 갖고 있지 않다. 그는 사람들의 영혼 안에 그의 왕국을 건설하고 그들을 설득하여 시간과 공간의 벽을 넘어 보이지 않는 세상에 살게 했다. 그의 이름은 예수이다. 그의 이름은 지금도 살아있는 힘이다. 그는 우리의 마음을 요구한다. 그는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리스도는 정복자다. 그리스도는 왕이다. 우리 교회는 언제까지 지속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님 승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제1독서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에 올라 구름에 감싸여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의 옆에 계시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은 때가 온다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과 똑같은 상황에 처한 겁니다. 제2독서에서 에페소 교회의 내용에는 바오로는 하느님이 하늘에 오르셨다는 구체적 묘사가 아닌 그저 하늘에 오르시어 하느님의 오른쪽에 앉으셨다고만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오른쪽에 앉으신 그리스도는 모든 권세와 권력과 권능과 주권 위에 자리하십니다. 에페소 교회에 속한 신자들은 결코 은총 속에 있었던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방인들의 교회라고 불리었고 노예들도 많았습니다. 지배당하고 억압당한 사람들도 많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서부터는 박해를 받기 시작하였고 짓눌리는 아주 고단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바오로가 들려주는 모든 권세와 권력과 권능과 주권은 현세만이 아니라 내세에도 미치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상의 인간만이 아니라 인간의 세계를 지배하는 영적인 세계까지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오른편에 앉으셔서 만물을 당신 발 아래 굴복시키고 당신 몸인 교회를 통해서 모든 공포와 불안으로부터 해방시키고 희망을 주시겠다고 합니다. 에페소 교인들은 이 말에 적잖은 위안을 받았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한테도 바오로 사도의 이 말씀과 믿음이 한 주일 동안 우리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